아까 돌아 나가야 되잖아, 우리.
응. 이쪽으로 가야 돼, 왼쪽으로, 그래. 오른쪽으로.
어.
계속.
아, 아, 씨.
아까 그, 저기, 계곡, 계곡, 계곡 넘으면 조관이야.
응. 이걸 넘어가야지.
어.
아까 여기 넘어온 것 같은데, 이쪽으로?
어, 저기 계곡.
우리는 산을 타고 온 거고, 저 계단을 저기 있네, 저.
어. 어.
응. 빙빙 돌아온 거고. 야, 진짜. 이런 날씨네. 기다리는 거 아니야. 올 때까지 기다리겠지, 뭐.
우리를 기다린다고? 아니야, 한 시간이야.
그렇지. 응.
어, 기다리기는.
<laughs> Hi!
어, 어.
저기 있네. 우리 팀, 이거 다 넘어갔네, 벌써.
아니야, 넘어가기는.
영구 형도 있네.
어. 한 시간 줬다니까.
조심해야 돼, 이거. 반갑습니다. <laughs> 우리 돌아가야 돼.
음.
어.
아무것도 안 보이지, 뭐. 어.
어. 우리 빨리 갑시다, 그러면 또.
돌아, 돌아. 왜 안 돌아?
우리 돌아야지.
어.
안 돼.
안 돼, 안 돼. 저, 아, 야, 또 박는다. 스톱.
뭘 일로 넘어가자고.
아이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요.
내가 지금 발을 굴리고 있어.
아니요, 안 나가. 이거 만만치 않아, 이거.